진자림 vs 이김자림.
진자림 재미없어요. 짜리밍. 유하, 우리 귀여운 짜리밍의 장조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자림입니다. 오늘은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유튜브 vs 트위치.
어, 처음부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네요. 어, 음, 어, 유튜브.
마루 vs 동생.
어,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밸런스 게임 하지 마. 아우, 씨. 아, 진짜.
군대 가기 vs 방송 접기. 단, 군대 다닐 동안은 방송을 못 킴.
군대 가기.
유튜브 그만두기 vs 트위치 방송 그만두기.
트위치 방송 그만두기. 아무래도 유튜브에 비해서 트위치는 조금 더 마이너하니까.
밥 먹다가 혀 씹기 vs 문지방에 새끼발가락 부딪히기.
너네 <laughs> 질문 생각해온 거야? 너네 왜 이렇게 밸런스 개오지는 것만 갖고 왔냐? 어, 나 같은 경우, 아씨, 밸런스. 밥 먹다가 혀 씹는 게 더 아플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백만 vs 트위치 고정 시청자 오천 명.
유튜브 구독자 백만.
교수님이 돈에 쏘기 vs 교수님에게 돈내하기.
교수님에게 도네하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어쨌든? 나 지금 교수님한테 도네하고 있는 거잖아. 학, 학비가 그런 거 아니야? 돈을 못 번단 말 알겠지?
하마첵스 다시 먹기 vs 석탄볶음밥 다시 먹기.
아니 근데 석탄볶음밥 맛있었어. 내가 만든 김치볶음, 석탄볶음밥 다시 먹는 게 훨씬 낫죠. 안녕? 내가 오늘 너를 위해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준비해왔어. 그 김치볶음밥의 비주얼을 보여줄게. 안녕. 핵이 많아.
맞춤법 잘하는 사람이 유니콘이 살아있어. 매치기 대 맞춤법 틀리는 인싸.
맞춤법 틀리는 인싸. 그거는 아니지.
유니콘이 살아있어.
화장실 문을 열었는데 바선생 다섯 분 vs 나방파리 스물다섯 마리.
아, 쓰, 미친. 나방파리 스물다섯 마리. 바선생은 진짜 한 마리도 아니고 다섯 마리는 좀.
추성훈 선수한테 맞고 이국종 교수님한테 수술받기 vs 이국종 교수님한테 맞고 추성훈 선수에게 수술받기.
두 번째.
돈에 많이 하는 장조림 한 명 vs 돈에 적게 하는 장조림 천 명.
음, 돈에 적게 하는 장조림 천 명. 뭐 돈, 돈을 벌려고 뭐 일을 하는 건 맞, 맞지만 사실 나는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 덕분에 더 행복한 것도 있거든. 돈도 있지만, 돈도 당연히 날 행복하게 하지만 나를 응원해주고 옆에서 힘을 이렇게 북돋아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게 훨씬 더 행복하다고 봐요.
건더기만 있는 라면 vs 뿌셔뿌셔로 라면 끓이기.
건더기만 있는 라면. 어? 아니 아니 스프가 아니라 건더기? 건더기만 있는 라면이 맛있을 것 같아. 왜냐면은 라면은 그냥 라면 사리만 먹어도 맛있잖아. 그치?
맛 없는 찐빵 vs 탄산 없는 콜라.
탄산 없는 콜라. 저 탄산 없는 콜라 좋아해요. <laughs> 그냥 달달하잖아.
부먹 vs 찍먹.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님, 님들 이제 장조림 장조림 안 나갈 수 있어요? 저 부먹이에요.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죄송한데 저 부먹이에요. 근데 솔직히 저는 부먹인데 아니 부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니 찍어 먹는 거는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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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약간 스며들면은 그 소스가 더 잘 입에서 어우러지거든. 아 언팔하지 마세요. 왜요? <laughs> 아무튼 저는 부먹입니다.
저기요, 탕수육은 부먹 찍먹하고 싸울 시간에 탕수육 한 조각을 더 먹는 겁니다. 이인기.
그게 맞다. 그건 맞지.
다시 태어나야 한다면 남자로 태어나기 대 여자로 그대로 태어나기.
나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 이거는 확실해. 나는 다시 태어나면 남자로 태어날 거고, 나는 이제 여자로서 살아봤으니까 남자로도 살아보고 싶어. 근데 뭐 여자도 좋고 남자도 좋아요.
물만두 versus 군만두.
아, 둘 다 별로 안 좋아요. 제 만두 안 좋아해요. 근데 하나만 고르자면 그래도 물만두?
너무 덥고 습한 옥탑방 versus 매우 춥고 손 잘릴 것 같고 동상 걸릴 것 같은 반지하방.
제가 더위도 진짜 잘 타고 추위도 진짜 잘 타거든요. 근데 추위가 더 나아. 왜냐면은 더운 거는 옷을 다 벗어도 더워. 머리를 다 밀어도 뭘 다 해도 더워. 근데 추운 거는 어떻게든 껴입으면 그래도 조금씩 나아져. 근데 더운 거는 답이 없어.
겨울에 이불 없이 자기 vs 여름에 히터 틀고 자기.
겨울에 이불 없이 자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랑 비슷하잖아요. 이불이 없어도 다른 거를 껴입으면 그래도 그래도 괜찮아. 근데 히터 트는 건 진짜 개바다.
백만 원 후원하는 애새끼 vs 그냥 장조림.
근데 백만 원을 후원하는 애새끼가 애새 <laughs> 이러니까 이러니까 욕 같잖아. 아니 애새 애가 <laughs> 애기라고 해도 나한테 백만 원을 후원하면 그게 장조림 아닐까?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안 좋아하는데 백만 원 후원할 리는 없잖아. 백만 원 후원하는 애.
그대는 성선설을 믿는가 아니면 성악설을 믿는가? 설마 단어 뜻을 모른다면 유유.
저, 자, 죄송한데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 배웠어요. 저는 성선설 믿어요. 그냥 그렇게 믿고 싶어요.
지에스 이십오 대 씨이오.
와, 진짜 최강자다 진짜. 어, 어, 음, 어, 어,
Two thousand years later.
하나로만 생각할게요. 하나로만 생각할게요. 저는요, 딸기 생크림 샌드위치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딸기 생크림 샌드위치는 지에스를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심쿵!
화장실에서 가장 좋아하는 맛있는 디저트 먹기 vs 레스토랑 들어가서 미리 준비한 파마첵스 먹기.
레스토랑 들어가서 미리 준비한 파마첵스 먹기. 아, 화장실은 심했다, 야.
미분 vs 적분.
코스가 아니잖아. 저는 <laughs> 나 미적분 잘했는데. 저 미분.
방구 소리랑 냄새 안 나는데 무지개색에 네온사인 빛나는 방구 vs 몸 무색인데 시궁창 냄새나고 백 미터까지 퍼지는 방구.
<laughs> 아니, 무지개색에 네온사인 빛나는 게 더 쪽팔릴 것 같은데? <laughs> 차라리 티 안 나는 방구라고 했으면 그걸 골랐을 텐데 네온사인에 빛나는 방구면은 절대 안 한다, 진짜로.
비둘기로 일 년 살기 인간 때의 기억이 남아있음 vs 비둘기랑 일 년 살기 세장 없이 룸메이트로서 다섯 마리 이상과 살아야 함.
또 비둘기에 대한 그런 게 별로 없어. 비둘기가 뭐 더럽다고 하기는 하는데 깨끗이 씻기고 나비 넥타이 하면 이뻐지지 않을까? 좀 비둘기에 대해서 막 악감정이 별로 없어서. 저 비둘기 보면 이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꾹꾹꾹꾹 혹!
천만 원 후원한 장조림 vs 인피니트. 돈에 많이 하는 큰손 장조림 vs 인피니트.
인피니트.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 돈으로 사랑을 살 순 없어. 아무리 나한테 일억을 주는 사람이라 해도 나는 진짜 내가 애틋하게 사랑했던 인피니트를 얘기할 것 같아. 십떡사.
동양 vs 서양 오야.
아,
사리곰탕에 파마첵스 넣어서 한 달간 먹기 vs 가짜 사나이 이기 지원하기.
토마토마토 vs 토마토마토.
아 진짜 개바야.